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 구석구석, 그곳이 어디든 달려갑니다. 생생한 현장을 찾아 떠나는 이피디의 팔도강산 유람기. 이피디가 간다.
와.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laughs> 뭐예요 이거?
봄과 함께 있으면 꽃과 눈을 맞추면. 봄은 짧고 구경할 것은 많은데 전부 다 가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알짜배기 봄 풍경만 쏙쏙 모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이름하여 베스트 봄, 봄, 봄. 함께 만나 봄.
아하, 오늘 거 잘 보면 되겠군요.
색색의 고운 빛깔로 화려하게 봄을 물들이는 튤립. 전라남도 신안의 임자도에선 백만 송이 튤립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임자도?
짠!
한 송이의 꽃이 돼서 노란 물결에 합류한 전라북도 부안 수성당 유채밭. 바다와 맞닿은 절벽 위에 아찔하게 자리하고 있었죠.
띠용. 야, 여기 오니까 그냥 동백이 여기저기 한창이네요. 아, 봄이 오는 것 같아요.
동백아니었어요?
봄 소식을 찾아 떠난 경상남도 거제에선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거제도 오면 여기를 꼭 들려야 합니다.
그래요?
네.
초록빛 융단이 하늘 하늘 너무나 푸르고 아름답습니다. 해금강입니다.
아, 해금강.
네.
수려한 경관으로 바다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해금강.
우와.
자연이 빚은 거대한 조각품 기암절벽과 짙고 푸른 바다가 어우러져 천혜의 비경을 자랑하는데요.
아름답죠.
어, 말이 안 나오네요.
이런 해금강을 시원하고 짜릿하게 즐기는 방법! 거침없는 속도로 바다를 횡단하는 스피드보트!
야, 아니 이거 지금 이거 해금강 가시는 거예요?
스릴 넘치게 해금강 보트.
와, 스릴 넘치게 구경하는 방법. 와, 요거 한번 타봐야 되겠어요.
남해의 봄바람을 만끽하기 위해 보트에 몸을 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출발! 이야, 아찔하네요.
이 PD가 입을 못 다무네요. <laughs> 뭐 진짜. 빨라. 우와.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여긴 속도 제한이 없잖아요.
무서우세요?
어, 너무 짜릿하고 재밌어요.
아.
파도에 몸을 싣고 바다를 질주하다 보니 어느새 다다른 해금강.
바로 들어갈게요.
해금강 탐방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곳! 가파른 절벽 사이로 난 비좁은 바닷길을 따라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니
와.
열십자로 갈라져 있는 물길. 자연이 만든 신비로운 절경 십자동굴입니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너무 웅장하죠?
네, 너무 멋있네요.
와, 진짜.
눈앞에 펼쳐진 웅장한 바위들과 남해의 푸른 물결 속에서 짜릿하게 만난 봄풍경.
따뜻한 봄바람을 맞으면서 해금강을 쫙 돌아보니까 봄을 그냥 한 번에 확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아주 최고! 좋습니다. 네.
봄 소식은 저 깊은 바다 속에서도 들려왔습니다. 겨우내 살집을 키운 봄바다의 진객들.
바다의 귀한 손님들이 앞다투어 모여드는 봄. 그중 단연 돋보이는 진풍경은 남해를 수놓은 은빛 물결, 거대한 그물로 잡아올리는 숭어입니다.
이야, 무슨 마법 같아요. 세상에.
일 년 중 삼월에서 오월까지 삼 개월 남짓만 잡히는 숭어는 꼬박 하루를 기다려도 때로 만나기 어려운데요.
야, 장관이네요.
숭어가 지나는 길목에 미리 쳐놓은 그물. 여기에 숭어가 걸리자 서둘러 그물을 물 위로 올리고 배가 그 아래로 들어가는데요. 거대한 그물 아래에서 넓게 흩어져 있는 숭어떼를 가운데로 몰아가는 작업.
바다의 높이뛰기 선수라 불리는 숭어는 워낙 힘이 좋아 걸린 그물도 뛰어넘기 때문에 서둘러 가운데로 모아야 한다는데요.
와, 대체 몇 마리인가요? 어마어마하네요.
귀한 몸 숭어를 행여 놓칠세라! 하나하나 솜방망이로 쳐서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숭어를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물을 치는 거죠.
예. 예. 밑에서 쳐가지고 한 번에 모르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최고 그물 속에 팔천 마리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모은 숭어는 그물 가운데 있는 어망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데요. 거대한 어망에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가득 잡힌 숭어.
몇 톤 정도예요? 이천이요? 이천 킬로요? 와.
이제 남은 건 어망 안에 담긴 숭어를 건져 올리는 일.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수조가 차고 넘칠 정도로 숭어가 풍년입니다.
이야, 대물숭어네요.
와! 이야, 이거 좀 보세요.
<laughs>
와! 팔딱팔딱! 거제도 숭어입니다. 와! 진짜 힘이 엄청나네요. 우와! 야. <laughs>
따뜻한 봄바람을 타고 바다를 찾는 진객들로 더욱 풍성해지는 봄.
봄이 되면 황금을 캘 수 있다는 소문 들어보셨나요? 강바닥 아래 황금이 쫙 깔려 있다고 하는데 그 소문의 진실 지금 파헤쳐 봅니다. 금 나와라 뚝딱!
그 소문의 진실은 지리산이 품은 경상남도 하동에서 찾았습니다. 이곳 섬진강 어딘가에 봄이면 황금이 깔린다고 하는데요.
당장 달려가야죠, 그럼.
와, 안녕하세요. 예, 와, 와, 아, 여기, 와, 여기 다 모여 계시네요.
딱 보니까 생생정보도.
맞습니다.
야, 오, 여기서 섬진강에서 지금 딱 보물이 나온다는데 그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예, 돈이 지금 깔려 있어요.
아, 돈이 깔려 있어요?
나온 금액이 제한이 없어.
아이고,
제한이 없어요?
하루에 일억도 나올 수도 있고,
빨리 가봐야 되겠네요.
네.
예, 대억도 나올 수 있어요.
에? 같이 가실까요?
아유, 가야죠, 가야죠.
섬진강에 깔린 황금의 정체는 바로 이것!
에?
어?
반지르르 황금빛 윤이 나는
금색이긴 한데, 금색, 금 알맹이인가요?
재첩입니다.
아, 재첩이군요.
<laughs>
섬진강의 황금은 바로 요 재첩?
와, 진짜 황금색이다.
고마 억수로 눈부시네예.
반짝반짝한데요?
맞네.
여기가 엄청나게 큰 도구들이 막 이렇게 서 있네요.
동그래 담는 거.
아, 야.
마을 사람들이 저마다 챙겨 나온 도구 거랭이. 강바닥을 긁으며 재첩을 쓸어 담을 수 있도록 특별히 제작한 도구랍니다.
얼마나 많으면 그냥 쓸어 담아요?
물 속에 있는 거 어디가 있는지 모른다 이요.
예.
그렇게 요걸로 이제 걸어가지고 살짝 쳐가지고 장거는 빠지고 굵은 거는 우리 먹는 거, 돈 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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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큼지막한 통과 커다란 거랭이를 배에 싣고 섬진강의 황금을 찾아서 마을 주민 원정대가 길을 나섭니다. 진흙인 강가보다는 모래가 많은 강 중앙에 많다는 재첩. 제철을 맞아 통통하게 살이 오른 재첩은 사람이 직접 강으로 들어가서 잡는다고 하는데요.
수심이 굉장히 얕군요.
푸른 섬진강을 거침없이 누비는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와, 저렇게 넓은데.
얼굴까지 다 잠기시겠는데?
아,
강의 거센 물살을 가르며 차가운 수온까지 견뎌야 하는 재첩 채취.
조심하세요.
깊어지고 있어요.
바삐 작업하는 마을 어르신들을 정신없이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이 피디도 조심해요.
오, 들어갈 것 같은데, 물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이 들어갔구나.
아이고.
물속으로 들어가서 재첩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오롯이 감으로 잡는데요.
오,
재첩이 있을 만한 강바닥을 거랭이로 샅샅이 쓸며 돌아다니다 손끝에서 묵직한 재첩의 무게가 느껴지면 거랭이를 살살 털어가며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어, 여기다. 아, 또 작은 건 커야 되니까
이때 거랭이의 재첩은 남고 모래는 걸러지게 되는 겁니다.
큰 것만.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섬진강을 누비며 쌓인 경험. 고수의 연륜으로 잡아올리는 황금, 재첩.
야.
풍요로운 섬진강이 봄이면 아낌없이 내어주는 선물. 제철 맞은 재첩이 제법 잡혔습니다.
이걸 뭐 종자를 뿌리나 그것도 없고 긁어먹으면 또 잔잔히 요런 이리 갖고 종파 생겨 또 긁어먹고
예. 예. 아.
돈꾸디다 이게.
와, 이게 잘 버실 때는 하루에 한 어느 정도 버실까요?
진짜 황금 맞네요.
아, 한 삼백.
오, 하루에 삼백이요? 아.
보통 여기 나오면 지금 이 할머니들도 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는.
와.
섬진강의 살아있는 보석이라 불리는 재첩. 어떻게 이곳에 이렇게 많이 깔려있는 걸까요?
진짜 보석이네요.
지금 이제 약간 물이 좀 찍어 먹어봐.
이거를요?
아니, 떠서 말고 찍어 먹어보라 했는데.
네? 아, 이걸 마셔요?
아, 이 강, 이 강 아니에요? 아, 이거 되게 짜다.
분명 여기는 섬진강. 그런데 왜 물이 짤까요? 일급수 섬진강 물맛을 보고 깜짝 놀란 이PD.
아이고.
아, 이게 되게 짜다. 짠 맛이 나요.
짠맛이 나지.
네.
섬진강이 아니고 이제 섬진해.
예.
아오.
섬진해.
바다
네.
물이 빠지면은 이제 그 민물이 내려오고 물이 들면은 짠물 올라오고.
예. 예. 아, 아, 물이 들어올 때 바다가 되는 거구나, 그러면.
하루 두 번씩.
예. 아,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하루에 두 번 바닷물과 민물이 만나는 이곳 섬진강 하구. 신비로운 자연의 조화로 귀한 재첩이 이곳에 만들어지는 거랍니다.
그래서 조개인 재첩이 많은 거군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장장 여덟 시간 동안 계속된 재첩 채취 작업.
어.
고생 끝에 잡은 재첩은 이물질을 제거하고요. 재첩과 섞여 있는 작은 돌멩이도 다시 걸러줍니다.
와.
강이 내어주는 황금을 가져가기가 만만치 않은 작업이었습니다. 그 맛이 어떤지 많이 궁금하시죠? 이곳 하동에선 갖은 채소를 썰어놓고 매콤달콤한 양념장으로 쓱쓱 버무려 주는데요.
오.
그리고 주인공은 가장 나중에 싱싱한 재첩을 한 움큼
이야.
우와.
수북히 쌓아 올려줍니다.
우리 많이 올려줘요.
진짜 많이 주시네. 우와.
이것이 바로 하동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재첩 회무침.
근데 그 위에다 이렇게 올리시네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말하자면 자신 있게 우리는 정말 이 섬진강 하동산만 쓴다는 의미에서 자신 있게 손님들에게 보라는 듯이 이렇게 다 얹어 주시면 손님들이 와 좋아하십니다.
예. 예.
아, 진짜 와 소리 나와요.
그냥 좋아하시는 것도 아니고.
와 하십니다.
진짜 보란 듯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오직 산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호사. 재첩을 회로 맛보는 회무침.
어떨까요? 궁금해요.
이곳은 부침개도 남다릅니다.
설마.
재첩을 부침개 반죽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듬뿍, 아주 듬뿍 올리는데요.
여기도 보란 듯이.
부침개에 재첩이 어찌나 많이 올라가는지 보세요.
어, 재첩이 튀어나와요.
재첩이 자기 자리를 잃어버리고 삐져나와서 방황할 정도로 푸짐하게 들어갑니다.
어.
와.
이야, 정말 제대로 그 이름값 톡톡히 하는 재첩 부침개.
우와.
못 참겠습니다, 저는.
어.
탱글탱글 재첩알이 아주 살아있네.
아, 끝내줍니다.
해무침을 이제 먹다가 이제 밥하고 비비면 이제 회덮밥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아.
고소한 참기름에 하얀 쌀밥, 그리고 재첩 회무침을 쓱쓱 비벼 하나가 되면 하동의 든든한 봄철 별미 재첩 회덮밥으로 깜짝 변신!
이럴 수가.
저건 진짜 하동에서밖에 못 먹는 거죠?
아.
어.
야, 정말 안 먹고는 못 배길 비주얼이에요. 와.
아, 이 PD가 부럽습니다.
음, 음. 음. 이 재첩이 바삭바삭거리네요. 음, 진짜 김에 싸 먹으니까 매콤, 시원, 하면서도 예, 고소하게 감싸주는 그런 맛이네요.
음. 네, 예, 네, 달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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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다시 만나본 이 PD가 간다 속의 봄풍경이었습니다.